요한 계시록 17장, 이제 마지막 재앙으로 일곱 대접에 부어진 심판이 끝났습니다. 그러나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을 모독하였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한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다 되었다라는 큰 음성이 성전 보좌에서 울려나올 때 큰 성 바벨론이 무너져 내립니다. 이 17장부터는 마지막 최후 심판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요한에게 말합니다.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. 큰 음녀는 바벨론, 당시 로마 제국을 의미합니다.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. 세상은 쾌락과 음란으로 유혹합니다. 또 세상에서 잘 되는 거, 부자 되는 거, 영적인 것, 영원한 것이 아니라 잠깐 만족을 누리는 것으로 유혹합니다. 마지막 때의 모습입니다. 항상 깨어있어 유혹받지 말고 주 예수님만을 잘 믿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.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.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. 마지막 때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죽입니다. 대량으로 죽입니다. 우리나라에 이런 환난이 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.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큰 음녀, 바벨론과 같은 힘센 것들이 날 보호해 줄 것이라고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? 교회를 다니면서도 진정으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닌지요. 겉으로는 약해 보이고 비참하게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는 것으로 끝난 것 같은 어린 양이지만 거대한 바벨론을 무너뜨린 것은 바로 그 어린 양 예수를 믿는 믿음이었습니다. 그 믿음으로 돌아가는 것이 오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신앙입니다. 이 신앙을 가질 때 우리는 이 시대를 사는 힘을 얻게 됩니다. 승리하는 것입니다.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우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.
이제 음녀의 마지막 최후를 말해줍니다. 악한 자들끼리 권세를 잡는 싸움을 하게 되어 음녀를 망하게 합니다. 세계가 다 한 정부 한 나라가 되어서 짐승한테 다 갖다 바친다는 것입니다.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. 우리는 오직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승리하시고 예수님이 통치하실 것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.
요한 계시록 17장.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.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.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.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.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, 큰 바벨론이라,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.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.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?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.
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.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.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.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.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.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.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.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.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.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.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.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. 아멘.